네, 안녕하십니까. 주식 꿀TV 수석 전문가 임성현입니다. 어, 모두 따뜻한 연말 보내고 오셨습니까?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오늘 이천십구 년 첫 거래 관련해서 이제 간단하게 시장 브리핑을 좀 남겨드릴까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장 열 시에 개장을 했죠. 열 시에 개장을 해서, 어, 이제 세 시 삼십 분, 이제 정규 마감 시간 이제 그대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장 초반에는 이제 미국 증시의 상승세에 힘입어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 출발을 하면서 이제 일월 효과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좀 팽배한 시장 상황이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외국인과 기관 매도세가 심화가 되며 지수 하락을 좀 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수급별로 버-, 이제 한번 살펴보면, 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만이 삼천, 아, 삼천팔십억 원 순매수를 진행을 했고, 외국인과 기관의 경우에는 각각 이백칠십오억 원, 어, 기관의 경우에는 삼천십억 원, 십억 원을 매도를 하면서, 어, 코스피가 이제 전 거래일 대비해서, 음, 일 점 오이 퍼센트나 빠지는 그런 좀 하락세를 좀 진행을 했어요. 어, 코스닥의 경우에는 이제 개인이 천칠백오십삼억 원치를 매수를 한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의 경우에는 각각 사백삼십칠억 원, 그리고 천삼백억 원치의 이제 매수, 매도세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 코스닥의 경우에도 이제 장 초반 제약 바이오가 조금 반등을 하는 듯 보였으나, 음, 개별 종목 위주로, 음, 뭐 남부 경협주라든지 대-, 제약 종목들, 어, 그리고 이제 뭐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좀 하락세가 심했죠. 그 결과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이제 이상 하락을 이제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일월 효과에 대한 그런 전망이 좀 엇갈린 하루였는데요. 어, 일단 지금 당장에는 이제 기관 포-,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 조정 등으로 인해서 연초에 증시가 좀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반면에, 이제 오늘 증시를 이제 마감을 한 이후로 봤을 때는 이제 산타랠리가 없었죠. 산타랠리가 없었던 이후로 이제 일월 효과도 이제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는 그런 시선들이 좀 많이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좀 한 가지 기대를 해볼 만한 것은 이제 제약 바이오 섹터의 그런 종목 위주의 반등세입니다. 어, 일단은 코스닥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제약 바이오 섹터들이 몰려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어, 지난 오 년간을 기루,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일월 평균 상승률이 제약 바이오 섹터가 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습니다. 가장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고요. 음, 실제로 이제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지난달 십 거래일 연속으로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바이로메드, 좀 시가총액 큰 제약 종목들을 좀 매수를 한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특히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초에 다음 주에 열리죠. 이제 미국 이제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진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올해 신약 임상에 대한 통과라든지 뭐 판매 허가 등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매우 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가총액 상위 제약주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매수세를 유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어, 일단은 지금 자체적으로 뭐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라든지 기업 그런 실적에 대한 모멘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성장주로의 그런 눈길을 좀 돌릴 만한 그런 시점입니다. 일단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약 바이오 어, 연초에 좀 강하게 한번 상승세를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아울러서 연초에 북한과 미국의 정상회담이 이제 현실화가 된다고 했을 때는 남북 경협주 또한 한 번에 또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어, 일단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 현재 국내 증시의 문제점이 뭐냐고 했- 하면은 그런 기업 실적에 대한 전망이 계속해서 하향치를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펀더멘탈이 약한 상황에서 이익적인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외국인의 수급의 복귀 여부가 가장 좀 중요한 그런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조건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지금 당장에는 뭐 올라가는 종목 그런 수급적인 매매를 하기보다는요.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의 그런 이제 매수세 그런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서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성장주에 대한 접근 전략이 좀 유효하다고 판단이 들고요. 뭐 일단 이천십구 년도 이제 뭐 세계 가전 최대 박람회인 씨이에스도 앞두고 있죠. 뭐 테마 조, 테마군들을 한번 뽑자고 하면 음, 파이브지라든지 전기차, 뭐 인공지능, 미디어, 무인화, 키오스크라고 하죠. 이런 업종들 위주로 조금 이제 강하게 주도 섹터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요. 어, 이런 부분들에 한번 집중하셔서 이천십구 년도는 어, 조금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 좀 매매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쓰면서 제가 좀 방향성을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고요. 일단 내일 시장에 대해서는 한번 또 내일 흐름 보면서 또 다시 한번 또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